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오예요. 오늘 67번째로 소개할 고생물은 이번 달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밈으로 쓰이게 된 기묘하게 생긴 이 고대 물고기. 그 표정 실화인가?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사카밤바스피스입니다. 사카밤바스피스는 고생대 오르도비스기 때 바다에 살았던 갑주어입니다. 여기서 갑주어는 고생대 오르도비스기부터 데본기까지 바다에 살았던 물고기로 몸 표면에 갑옷과 같은 단단한 비늘과 골질로 덮여있는 것이 특징인 고생대를 대표하는 생물들 중 하나입니다. 이 갑주어들 중 하나인 사카밤바스피스는 잘 보존된 화석이 많아 크기를 알 수 있는데 길이가 긴 자 한 개보다는 짧은 길이였다고 합니다. 사카밤바스피스의 뜻은 사카밤바의 방패라는 뜻인데 이 물고기가 처음 발견된 볼리비아의 지역명인 사카밤바에서 가져왔고 단단한 판들이 덮여있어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근데 수많은 갑주어들 중에 왜 유독 이 물고기는 최근 일본에서 유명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핀란드 헬싱키 박물관에 있는 사카밤바스피스의 복원 모형 때문인데 만화에 나올 것 같은 기묘하면서도 귀여운 표정이 일본에서 큰 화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화제가 된 사카밤바스피스의 복원 모습이 잘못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헬싱키 박물관에 있는 사카밤바스피스의 복원 모습은 잘못된 모습일까요? 밈이 된 복원도와 비교해서 사카밤바스피스의 특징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사카밤바스피스의 전체적인 외형은 올챙이를 닮아 머리는 둥글고 꼬리는 꼬리 지느러미가 위아래로 튀어나와 있고 꼬리의 끝은 길게 늘어져 있습니다. 밈의 복원도는 올챙이처럼 되어 있지만 꼬리에는 실제 사카밤바스피스와 차이가 있군요. 일단 꼬리의 복원은 잘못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기묘하면서도 귀여운 얼굴은 어떨까요? 화석 연구를 통해 실제 사카밤바스피스의 얼굴은 밈이 된 얼굴과 크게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저 표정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저 복원 모형은 우리가 알고 있는 갑주어의 복원 모습과는 달라 보이는데요.
물론 대부분의 갑주어의 복원 모습은 화석으로 나온 뼈의 형태를 대놓고 보이는 모습으로 복원했지만 현재는 갑주어처럼 뼈로 덮여있는 현재의 물고기를 참고해서 살을 덮어 뼈의 모습을 가린 매끈한 모습으로 복원되고 있습니다. 즉 사카밤바스피스도 어쩌면 밈이 된 복원도처럼 뼈의 실루엣이 가려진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얼마나 많은 살이 붙어 있을지는 상상에 불과하지만요. 결론으로 밈이 된 사카밤바스피스의 복원 모형은 꼬리를 제외하면 복원이 크게 잘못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물고기가 실제로 있었다니 멸종되어서 아쉽긴 하네요. 이 기묘하고 귀엽게 생긴 표정으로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사카밤바스피스는 턱이 없어 입을 오므릴 수가 없고 이빨이 없어 과학자들은 사카밤바스피스가 먹이를 먹을 때 청소기처럼 물을 흡입하면서 플랑크톤이나 해조류를 먹고 살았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면 귀엽게 생긴 얼굴이지만 먹잇감의 입장에서 보면 정말 공포스러워 보이겠네요. 오늘은 사카밤바스피스에 대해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밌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